여러분 반갑습니다. 새해를 맞아 뉴스매거진 스튜디오를 예방한 김정한 주시카고 총영사와의 인터뷰를 준비했습니다. 총영사님 반갑습니다. 2023년 새해를 맞은 소감 어떻습니까?
임인년 한 해가 저물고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저희 총영사관 입장에서도 그렇고 동포 여러분께서도 보람있고 뜻깊은 일도 작년 1년간 많았으리라 생각되지만 동시에 아쉬운 점도 있었으리라 생각되는데, 이번 새해를 맞이해서 그간의 노력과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더욱 큰 성취를 이루기를 기원하는 마음입니다.
새해 공관이 주안점을 둘 부분은 무엇입니까?
기본적으로 저희 연초에는 그 계획을 구체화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점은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우리 총영사관의 가장 주된 주안점은 이 중서부 지역에서의 한미 간의 우의 협력 증진, 그리고 그와 동시에 중요한 것이 우리 동포사회의 편익 증진, 권익 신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당연히 중점을 맞출 것이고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올해는 한미동맹 70주년, 종전 70주년, 그리고 한인 이민 120주년 등 여러 가지 뜻깊은 계기가 겹치는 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와 연계해서 여러 사업을 필요할 경우 우리 동포단체와도 연계해가지고 모색해 볼 그런 생각이고요. 동시에 작년 같은 경우는 아직 저희가 완전히 팬데믹에서 벗어난 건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서서히 벗어나고 있는 포스트 팬데믹의 첫 단계를 저희가 들어섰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 그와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순회 영사를 그동안 중단되어 있던 것을 재개를 하는 등 다시 이제 원래 상태로 이제 복원하는 그 작업을 시작을 했습니다만 아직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도 점진적으로 이제 피치를 올리면서 우리 영사 서비스 분야에서의 원상 복원과 동시에 거기서 필요한 부분을 개선 보완해 나갈 생각입니다.
이와 함께 미국에 진출한 한국 기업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주시죠.
예, 저희가 이 중서부 지역이 보면은 이제 면적상으로나 인구상으로 거의 22%, 23% 미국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습니다만, 한미 간의 협력 수준도 상당히 높기는 한데 앞으로도 발전의 여지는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반가운 부분이 이제 지금 말씀하셨듯이 최근 이제 우리 기업들의 진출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 주로 최근에 들려오는 소식들은 이 중서부 지역에서 시카고의 이동 쪽에 미시간, 오하이오, 켄터키, 인디애나 등에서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한 가지는 이제 에너지 분야, 복합 발전소 건립이라든가 이런 게 있었고, 또 그 부분이 계속 또 사업이 추진되는 부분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또 하나 많이 들려오고 저희가 굉장히 반갑게 생각을 하는 것은 역시 자동차 배터리 공장 신설입니다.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우리의 몇 개 이제 가장 top level의 대기업들이 공장들을 복수로 지금 추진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서 양국 간 관계 증진, 그리고 동시에 우리와 이 중서부 간의 협력 증진에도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시카고 총영사관이 소통을 강화해야 한다는 피드백도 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완벽하지는 않지만 이제 포스트 팬데믹의 첫 단추를 끼웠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작년 같은 경우에 봤을 때는 예를 들어서 상반기 같은 경우 보훈 행사라든가 그리고 우리 한인회 주최 행사 같은 쪽에서 많이 저희도 이제 그 계기에 의견 교환이라든가 소통을 하려고 했습니다만은 완벽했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아직도 더 다른 영사 서비스 분야와 마찬가지로 완전히 복원을 하고 거기서 더 나아가려면은 더 많은 작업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 동포단체들과 예를 들어서 기존에 저희가 참여를 했던 보훈이라든가 이외에도 한인회, 시카고 한인회 외에 여러 중서부 여러 한인회 그리고 기타 여러 단체들과도 계속 의견을 조합하면서 많이 계속 소통을 더 강화해 나갈 생각입니다.
끝으로 우리 동포들께 새해 인사 말씀 부탁합니다.
예, 우리 동포 여러분, 임인년 한 해가 저물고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작년 한 해 여러 가지 뜻깊은 일도 또 아쉬운 점도 많았으리라 생각됩니다만은 올해 이를 기반으로 해서 더욱 많은 성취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올해의 경우는 한미동맹 70주년, 종전 70주년, 그리고 우리 한인 미주이민 120주년이 되는 굉장히 뜻깊은 해입니다. 이러한 모멘텀을 받아서 더욱 우리 동포사회가 번영할 수 있는 도약의 한 해가 되기를 기대하는 마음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동포사회 구성원 한 분 한 분의 가정에 건강과 평안이 그리고 행복이 깃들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김정한 주 시카고 대한민국 총영사와의 인터뷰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